안녕하세요, 월튜브의 월터입니다. 이번에도 제가 직접 구매한 가성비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구입한 제품은 NC21 Pro 모델입니다. 리너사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프로 모델이 일반 3.5파이 이어폰 잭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 아이폰 전용으로 8핀 라이트닝 포트를 가지고 있는 제품도 따로 있어요. 아이폰 전용 모델의 경우 라이트닝 포트로 직접 전력 공급을 하기 때문에 이 프로 모델처럼 따로 충전이 필요 없는 장점이 있는데, 왜 제가 굳이 3.5파이 이어폰 잭인 프로 모델을 구입했는지도 뒤에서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처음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을 경험했습니다. 아마 다른 많은 분들도 저와 비슷한 상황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의 경우 일반적인 이어폰에 비해서 가격대가 좀 높은 편이고 아직까지 대중적으로 사용된다고 보기도 좀 어렵기 때문이죠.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에 대한 니즈가 생긴 건 출퇴근 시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주변 소음이 너무 커서 넷플릭스나 유튜브 동영상을 시청하기 힘들어서였습니다. 물론 지금은 백수라서 출퇴근이 필요가 없. 노이즈 cancelling의 원리는 마이크를 통해 주변 소음을 입력한 후 그 소음을 상쇄시키는 상쇄 간섭을 노이즈 캔슬링 회로에 일으켜서 소음을 차단하는 기술이라는데, 그런 거 다 집어치우고 그냥 쉽게 말해서 지하철이 운행하면서 발생되는 소음, 버스 엔진 소리, 차도에서 바퀴가 노면을 지날 때 나는 소음, 즉 일정 패턴을 가지고 있는 소리에 반대되는 소리를 내면서 우리 귀에는 마치 소음이 없는 것처럼 느끼게 해주는 겁니다. 제가 물론 정확하진 않지만 예로 들 만한 상황에서 촬영한 후에 사운드를 한번 만져봤어요.
이번 역은 종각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Jonggak. Jonggak. The station number is 131.
잠시 후 도착 버스는 9,300 8,100번 버스입니다. 잠시 후 도착 버스는.
기기의 정확한 성능을 제가 직접 재현할 수가 없다 보니까 제가 가장 흡사하다고 느껴지는 수준으로 오디오를 조작해 봤는데요. 실제로 제가 기존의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는 거의 볼륨을 맥시멈까지 올려서 듣던 걸 요즘 노이즈 cancelling을 이용하면서 거의 절반에 가까운 볼륨만 사용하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신기해서 노이즈 cancelling을 활성화시켰다가 비활성화시켰다가 반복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오히려 처음 배송을 받아서 사용했을 때보다 사용을 하면서 점점 더 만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린 시절부터 MP3를 사용을 하면서 청력이 많이 손상이 돼서 카페나 밖에서 대화할 때 몇 번이고 되물어봐서 민망한 상황들이 많았는데 이렇게라도 청력을 보호할 수 있다는 게 만족스럽고요. 물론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을 사용하더라도 대중교통의 승하차 멘트나 주변에서 말하는 음성까지 모두 안 들리게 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잡다한 소음이 없어져서 더 깔끔하고 정확하게 들을 수 있어요. 제가 굳이 블루투스 모델도 아니고 아이폰 전용 라이트닝 포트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 아니라 이 3.5파이 모델을 구입한 이유는 일단 저는 에어팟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게 밖에서 통화할 때 너무 불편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크가 근처에 붙어있는 이어폰을 사고 싶었고요. 블루투스 모델의 경우는 제가 사려고 고민했던 제품들은 거의 전부 neckband형 제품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neckband 디자인 형태를 선호하지 않았던 것도 있었고, 그렇다고 또 cordless를 구매하자니 에어팟을 쓰는 거랑 큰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보류했습니다. 그리고 편집이나 유튜브를 시청할 때 아이맥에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는 유선 이어폰을 생각하게 됐고, 비행기를 탈 때 비행기 안에 있는 영화나 다른 컨텐츠들을 이용할 때도 유선 이어폰이 편하다고 생각을 해서 결론적으로는 이 NC21 유선 이어폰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래서 이 라이트닝 젠더를 따로 구매했어야 했지만 아직까지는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가 평소에 지나다니는 길이 이렇게 시끄러웠구나, 버스 엔진 소리가 이렇게 시끄러웠구나, cordless 이어폰을 내가 너무 편하게 썼구나 라는 아주 다양한 깨달음을 주는 기기입니다. 앞으로도 아주 잘 쓸 수 있는 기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고 NC21 제품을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하단 더보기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도 얼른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